응? 뭐야, 우리 이사님께서 왜 화가 나시지? 카톡에 아주 난린데?
즉처예요 지금?
아니요, 갈고리 3개짜리 썼어요.
아, 3개 늘리는 거?
네.
더 합하면 되지.
이 작은 집 아우진가? 왜 갈고리가 없지?
일단 저 하나 뗐어요.
네, 작은 집 아오지.
작은 집 아우지.
일단 제가 눕든 말든 갈고리가 없애고 다 가죠. <laughs> 일단 갈고리 싹 다 없애고 그 다음에 구해주고.
저 두 개째.
아니, 갈고리가.
한 개.
됐다.
아, 저 가운데 갈고리들 있구나.
덕구예요, 덕구.
오케이.
예. <laughs> 갈고리 3개 오퍼링을 쓰네.
저도 다 떼셨네.
2개.
뭐야.
제발 아오지만 가지 마라.
여기 제 바로 옆에
아, 저기 아우진데?
3개.
칼치했네.
다행이다. 오, 제가 시간 많이 벌어주고 있어.
갈고리 3개요.
네, 저도 3개.
나 하나.
그럼 7개.
아, 3개 남았나? 아, 제가 한두 개 했나?
네.
제 그냥 계속 어그로 끌고
네. 일단 3개 남았어요.
뭐야, 안 보여.
어?
아, 큰 집 안에 있을 수도 있어.
지금 큰 집에서 제 어그로 중이에요.
큰 집 쪽에
아, 쟤 맞았네. 아, 씨, 아쉽다. 큰 집 안에도 있다. 큰 집 안에 가겠다. 아,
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?
큰 집 있고
안 되겠네.
아,
안 되겠다. 다른 거 2개 떼고 오죠. 딱 2개만 쳐주면 되는데 이제.
그거 하나. 제가 하나는 하지 않았을까요? 저거 하나 남은 거 아니야?
지금 개수로는 7개인데.
쟤도 공구통 들고 갔던데.
밑 아?
온다, 일로 온다.
어허.
내 어그로.
지금 구하면 되겠다.
응? 뭐야?
나이스. 글로 간다. 오케이. 저 칼찌 있어요?
야,
오케이.
저 갈고리를 지키겠구만.
일단 한 바퀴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남은 게 있나?
나는 저 갈고리를.
작은 집 아오지죠?
네네.
네.
네.
<laughs>
큰 집에서 나왔어요.
이제 빡종할 것 같은데.
한 바퀴 도는데?
살이, 까마귀 폭 없어요, 쟤.
작은 집 온다. 아씨, 저도 퇴치할라 했는데.
아, 하세요, 하세요.
<laughs> 걸렸어. 큰 집에서 그거 했어요?
네.
하는 중, 하는 중.
지금 했어요.
최대한 멀리서 죽어야겠다.
요요요. 이제 없을걸, 이제?
네.
느긋하게 발전기 해야겠네. 여기?
이게 왜 맞지?
들었어. 아, 들으면 좀 침침해. 갈고리 있을 것 같아.
Agitation 있어요. 아이언 그랩은 없고. 40%, 50%, 60%, 70%, 80%, 90%. 땡. 다시 가자. 2층 누가 오고 그러지?
<laughs>
꾸준히 드네.
응, 칼찌 안 써도 될 텐데.
네, 그냥 썼어요. 500점 받을.
보자, 발전기가.
그 정문 쪽에 더 깔아요. 큰 집 정문.
<laughs>
맞네.
죽이고 있어.
인성 좀 더 깔아요. 인성 좀 더 들은 것 같아요.
네네.
예.
저도 어디 까는지 봤어요.
별 꺾는 데다 깐.
네, 꺾는 데다. 오케이. 뒷싸움 완료. 오케이, 4호까지.
나도 눕겠다. 나 쟤 너무 근데 그렇지? 내려놓네.
뭐야, 얘는 왜 발전기 쪽으로 와?
저 다 채웠어요.
네, 힐해요.
오케이. 아이고, 야, 너 아오지다, 임마.
저기 아우진데? 저기 아우진데?
다
얘 아이언그랩 있나요?
없어요, 없어요.
agitation만 있어.
그래서 한 두 대만 조지면 될 것 같은데. 너무 빠르다. 오케이.
오, 살았다.
오케이. 멀리 가라. 멀리 가라, 멀리. 근데 나 발전기 혼자 3개 켰는데?
저거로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저 사람 작은 집에서 죽을 것 같은데?
걔 마음에 든다. 걔 마음에 드네. 원사는 문 눌러봐. 원사.
저쪽에 하나 있어.
숨기.
우, 우후. 나 또 칼찌 있지롱.
내 칼찌 3번 당하네. 4번인가?
딴 데 가요. 쟤 자일 없나, 왜? 쫓겨. 쟤 또 쫓기고 있어, 리.
저 사람 자일 없어.
여세.
네.
쟤 한 방인 것 같은데? 빨라졌어, 좀. 뭔가. 일단, 나는 멀리 뛰어서.
다 채우셨어요?
네, 다 채웠습니다. 가자! 지렁이 캠핑 안 하네?
문만 열면 게임 끝나겠다.
오, 나 칼찌 있는데. 지금 열고 있나요?
네, 이쪽 열고 있어요.
예, 열고 있어. 오면 딱 되실 것 같긴 한데.
다 열었어요.
그만.
제가 등 한번 대드림.
한방 등대줘.
아니, 한 방일 수도 있어요.
등 한번 대드림.
한 방이 아니었네. 넥스다.
<laughs> 완전 다 파괴해버렸어.